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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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요번 영상은 지난 그 화요일 저녁 씨엠아지트 업데이트 뉴스에 나왔었던 암흑기사 클래스 케어 관련해가지고 지금 현재 새벽 네 시 사십삼 분. 어, 일단 업데이트 노트를 전부 다 일단은 제가 한번 먼저 봤어요. 먼저 봤는데 일단은 제가 제 입으로 이 클래스 케어가 적당하다 또는 모자르다 또는 어, 너무 넘친다, overbalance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에는 제 자신이 너무 오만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제가 주관적으로 하기보다는 이런 이런 내용들이 조금 바뀌었다, 그리고 이전에 어땠었고 저땠었고 요런 정도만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자, 일단은 클래스 케어가 예시가 됐었죠. 예정이 됐었고, 그리고 나서 클래스 케어가 이루어질 겁니다. 이따가 서버 점검이 끝나면, 지금 현재는 네 시 사십사 분, 서버 점검 방금 시작했어요. 십사 분 만에 일단은 확인을 해봤고요. 자, 그러면은 업데이트 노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공지 리니지M 십이월 육일 패치 노트이고요. 음, 밑으로 조금만 내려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암흑기사 클래스 케어 안내 해가지고 나옵니다. 예, 암흑기사 클래스 리부트 이후 개선사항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라고 해서, 아니 근데 일단은 첫 번째, 암흑기사 리부트가 얼마나 유저들에게 먹히지가 않았으면 진짜 일주일 만에, 클래스 체인지가 끝나고 일주일 만에, 예전 같은 경우는 리부트가 있을 때 각 해당하는 클래스 뭐 스킬 한두 개 정도의 케어가 있었을 뿐 이렇게 대대적인 케어는 없었다. 그죠? 어, 뭔가 되게 마렵나 봐요 지금 굉장히. 자, 그래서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자, 칼립소 두 번째 신화 스킬이죠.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된 신화 스킬이고, 망각이라는 디버프가 있어요. 어, 영상으로는 많이들 보셨겠지만 실질적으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상대방 맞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답답할 수는 있지만 이게 시전하는 암흑기사 입장에서 와닿지 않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 스킬 쿨 타임 증가되는 부분의 옵션이 상향이 됐다고 하는데 정확한 수치는 적어주질 않아요. 어, 왜 안 적어줘? 이거죠. 유저들이 알아가는 재미 뭐 이래가지고, 아, 제발 좀 적어줬으면 좋겠어요. 기존 스킬 쿨 타임 증가가 정확하게 몇 초였는데 이 옵션이 상향이 돼서 이만큼 더 스킬 쿨 타임이 증가가 된다라는 걸 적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카운터 리벤지 다크로드, 그 다음에 카운터 리벤지 어벤져 전설 스킬이죠. 신화 스킬, 전설 스킬, 그 다음에 영웅 스킬의 카운터 리벤지. 어, 똑같습니다. 음, 저 위에 보면은 리벤지 소드 스킬 쿨 타임 감소, 전설도 리벤지 소드 스킬 쿨 타임 감소, 리벤지 소드 스킬 쿨 타임 감소. 자, 일단은 영웅이랑 전설 같은 경우는 그냥 데미지만 주는 거잖아요. 근데 카운터 리벤지 다크로드 신화 스킬을 배우게 되면 리벤지 소드의 스턴과 그 다음에 그 리벤지 소드가 떨어진 자리에 주위에 어, 광역 다크 언데드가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스킬 쿨 타임 감소가 신화 정도급 되면은 되게 좀 유의미할 것 같고요. 기존의 카운터 리벤지 어벤져나 영웅 스킬인 카운터 리벤지 요 정도는 그냥 소폭 데미지 상승이 되었다 정도로 보지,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그 정도.
자, 그 다음에 도건 유튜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저기 뭐야 저거를 했었죠. 뭐야 여러분들 뭐, 뭐. 카운터 리벤지 반격 데미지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습니다. 암기 현재 상황 개선이 필요합니다. 요 썸네일인데요. 요거 때문에 이제 그 암흑기사의 그 카운터 리벤지 메커니즘과 그 다음에 반격 데미지 개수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했을 때 굉장히 좀, 아, 이건 아닌 것 같다라는 의견이 좀 지배적이긴 했어요. 어, 이 부분이, 아이고, 이게 아닌데. 잠시만요. 암흑기사를 쳐보고. 카운터, 암흑기사 카운터 배리어 문제점. 아, 여기 있네요. 요거네요. 요거를 아마 방송을 봤나봐요. 어, 봤기 때문에 기존에 요런 상황이었거든요. 여기에 기본적인 <laughs> 수치를 안 썼기 때문에 제가 이걸 보여드린 겁니다. 일단 기사 같은 경우는 카베 반격 데미지가 큰 대상 데미지, 추가 데미지, 그리고 강화한 강화 데미지, 거기에 축복 부여했을 때 축복 데미지를 전부 다 더한 값에 어, 곱하기 네 배입니다. 그래서 칠 에보 양검을 들게 되면은 사 점 오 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도 요거 있으셔서 요것도 좀 보여드립니다. 해갖고 요렇게 데미지가 나와요. 어, 반격 데미지가 한번 딱 튕기면. 음. 카베 이펙트 아시죠? 그 보라색 피피핑 요거 되는 거. 어, 카마도 그렇고 베, 베테랑, 카운터 배리어 베테랑도 그렇고 요렇게 데미지가 나옵니다. 이백오십육 아니면 이백팔십팔. 이게 배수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갖고 네 배, 사 점 오 배, 두 배, 두 개 다 보여드릴게요. 광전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이 계산 방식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배수가 다르고 무기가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백오십구 데미지 정도 나와요. 아마 이것도 인피니티 타이탄, 타이탄 인피니티지, 타이탄 인피니티, 지금은. 타이탄 인피니티까지 배우면은 아마 세 배가 아니라 네 배가 맞을 거예요. 그래서 데미지가 한 이백 가까이 나오겠죠. 이백 좀 넘게 나오겠죠. 어, 넘게 나오는데, 뭐, 이건 넘어가고. 근데 암흑기사가 똑같아. 계산 방법은. 근데 일 점 오 배예요. 그리고 무기가 한손검이기 때문에 큰 대상 데미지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무기 자체에서 나오는 데미지를 알고 나면은 이 개수가 굉장히 낮은 거예요. 진짜 낮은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낮죠. 일단은 보면은 에보장거, 에보양검에 비해서 큰 대상 데미지가 거의 반이나 낮은데, <laughs> 어, 그 다음에 태풍도끼에 비해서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밖에 안 되죠. 근데 배수가 반타작 또는 반 이상이 낮아버려. 그러니까 데미지가 개똥만큼밖에 안 나온 거야. 전설 무기 일 티어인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문제가 됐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고, 영상도 찍어서 올리고, 못해도 백은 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해가지고 백이 넘으려면은 세 배수가 돼야 됩니다. 삼 회 배수. 음, 이게 신화 카베인 카운터 리벤지 다크로드는 두 배라고 해요. 어, 제가 확인한 건 아니고 직접 카운터 리벤지 다크로드가 있으신 분이 그러셨거든. 두 배일 경우에는 한 구십 데미지가 나오겠죠. 그쵸? 아, 팔십 데미지인가요?
어, 아마 그럴 거야. 어, 어, 그 정도 나올 텐데 이게 저기가 되려면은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 어쨌든 뭐, 어, 좀 배수가 좀 높아져야 될 것 같다. 무기의 데미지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 어, 요 스킬의 배, 개수를 좀 바꿔, 바꿔주면 될 것 같다 했고, 회피 시 암흑 데미지 상향이 이 부분입니다. 어, 문제 제시를 했더니 바꿔주었네요. 요게 영웅 카운터 리벤지도 그렇고 전설 카운터 리벤지 어벤져, 신화 카운터 리벤지 다크로드도 다 회피 시 암흑 데미지 상향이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게 데미지가 너무 낮다 보니까 제가 방송에서도 이런 말을 했단 말이죠. 이거 reduction 좀만 올리면 데미지 아예 들어가지도 않겠네 라고 하니까 암흑 데미지는 대상의 방어를 관통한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과연 reduction 관통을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은 정말로 뭐 대상의 방어를 관통한다는 게 난 뭔 얘기인지 모르겠네. 왜냐면 기사의 카운터 배리어라든지 광전사의 락이 상대방 방어에 회피가 떠갖고 미스가 뜨는 일은 없거든. 어, 리니지에서 방어는 회피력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도 reduction 얘기인 것 같기는 해요. 애초에 카베 스킬류들은 데미지 감소 퍼센트 있죠. 그랑카인 그 수, 문양, 어, 있는 데미지 감소 퍼센트로는 감소를 할 수가 없고요. 어, 술자, 피격자가 가지고 있는 reduction만으로 데미지를 깎을 수가 있습니다. 감소시킬 수 있어요. 반대로 카베 스킬을 갖고 있는 사람의 reduction 무시 스킬로 카베 반격 데미지를 올릴 수가 있고요. 방어라는 에이씨, 아머 클래스 방어, 우리가 알고 있는 몇 방, 몇 방, 뭐 이백 방, 이백오십 방, 삼백 방, 사백 방. 이거는 회피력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명칭 자체가, 단어 자체가 왜 방어로 해놨지? 나 이거를 모르겠어. 저조차도 모르겠어요. 이게 뭐 어떤, 어떤 느낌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 건지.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서버 점검이 끝나고 나서 암흑기사 캐릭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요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저도, 아니, 방어랑 전혀 상관없는 스킬인데 방어 관통이 웬 말이야? 아마도 reduction일 것 같기는 해요. 상대방 reduction 무시로 그냥 이렇게 나와 있는 데미지가 퓨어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는 게 맞아 보이는데 이 워딩이 방어여가지고 참 애매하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크스턴 어벤져 스턴 적중률 상향이 이루어졌는데요. 어제자 저녁, 화요일 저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다크스턴 어벤져가 스턴 적중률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다소 안 들어가는 부분은 있지만 중요한 거는 다른 격수들, 다른 근거리 클래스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성장 명중 능력치라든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기타 저타 스킬에 명중이 달려있지 않은 부분들 등등등 해갖고 명중이 굉장히 낮습니다. 동급 기사에 비해서 명중이 십이나 낮아요.
어, 그것만으로도 스턴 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같은 동급으로 봤을 때. 근데 이게 왜 어디서 오는 거냐면 다크 암흑기사 같은 경우는 다크나이트 또는 다크나이트 어벤져 전설 스킬을 통해서 평타 칼질이 물리 판정이 아닌 마법 판정으로 치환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암흑기사의 컨셉이고 환술사를 모티브로 한 암흑기사입니다. 근데 스턴만이 물리 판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 방어구에 따라서 에이씨 방어구에 따라서 내 명중이 낮을 경우 스턴 자체가 스턴 적중이랑 내성 상관관계까지 단계까지 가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냥 일반 근거리 물리격수가 방어구 때문에 미스 나듯이 스턴이 미스가 나는 부분이 있거든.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말했듯이 이거 물리 판정을 마법 판정으로만 암흑기사 컨셉에 맞게 바꿔주면은 굉장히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들도 많이 나눴었는데 그 부분은 이루어지지가 않았네요. 단순히 또 스턴 적중률만 상향을 해줬다. 이거는 너무 아쉬워요. 개발자분이 아직까지 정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몰라서 이렇게 해주시는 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이 게임을 만드신 분들이니까 어, 하루빨리 암흑기사의 그런 컨셉을 살려서 이 스턴이지만서도 마법형으로서 물리 판정이 아닌 마법 판정으로서 어, 상대방 방어구에 상쇄되는 그런 스턴 확률이 아닌 암흑기사만의 스턴이 되길 기다려봅니다. 언제 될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스턴 적중률 상향이 됐고요. 이게 얼마나 크게 와닿으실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짐작하기로는 아마도 체감은 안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애초에 물리 판정 아직도 안 바꿔줬다면 체감은 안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 어, 왜냐면 암흑기사는 카베무시 스킬이 없기 때문에. 음. 자, 그 다음 다크소울 어벤져가 또 케어가 되었네요. 다크소울 어벤져. 공허의 사역마 데미지 상향. 오. 음. 제 영상 중에 보면은 이렇게 클래스 체인지 등등등의 사냥 관련해가지고 이제 다크소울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영상들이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는 요게 있는데 중요한 거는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그 스택 관련해가지고 몹 쳐내는 속도가 그 다크소울 광역의 쿨 타임에 맞아떨어지지 않을 경우, 그러니까 쿨 타임은 돌았는데 영혼 수확이 되지 않아서 스택이 쌓이지 않아갖고 스킬이 나가지 않을 때 디, 딜 로스가 좀 심하거든. 근데 그 부분을 스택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버리지 않고 그냥 데미지 상향으로 어, 요러면은 기존에 좋았었던 사냥터는 더 좋아질 것이고, 그리고 기존에 좋지 않은 사냥터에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과연 뇌신이나 또는 투사 또는 사신 등등등 인트신검까지는 범접할 수는 없으니까 어, 그 정도까지 이 다크소울 어벤져 암흑기사가 광역사냥이 좋을지, 일단은 뭐 범위라든지 영웅 스킬이니까 다크소울 어벤져가 범위라든지 뭐 이렇게 이 차 선점기로서 뛰는 성향은 지금 솔직히 탑급은 맞아요.
암흑기사 옆에서 사냥 못할 정도로 짜증날 정도로 <laughs> 그 정도로 몹 점유율이 근거리 격수 중에선 거의 최상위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인데, 어, 일단은 데미지 상향적인 부분에 있어서 솔직히 기존의 데미지가 살짝 좀 애매했던 부분이 있었거든. 좋은 점이 있다 보니까. 근데 데미지 상향 과연 얼마나 됐을지 좀 궁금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 줄에 있는 거, 공허의 사역마 타겟팅 로직 변경인데요. 이거는 이걸 제가 말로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게 과연 좋은 방식으로 작용이 될지 안 좋은 방식으로 작용이 될지 어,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타겟팅 로직 변경. 하, 뭐 일단 좋은 방식으로만 그렇게 된다면 너무 괜찮겠죠. 자, 그 다음 Void Field. Void Field가 기존 쿨 타임 감소, 여기 수치가 안 적혀 있는데 기존 쿨 타임이 제가 직접 수기로 잰 거는 오십팔 초쯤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일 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Void Field를 쓰고 지속, 그 스킬의 지속 시간, 그 과-, 영역이 나타나는 지속 시간이 대충 대략 한 오 초에서 칠 초 정도 되는데 그 뒤 한 일 분 정도 가까이 되는 시간, 오십몇 초죠. 어, 그 정도 동안 멍 때려요. 스킬이. 너무 길죠. 일 분이. 어, 오 초 칠 초짜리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Void Field의 포텐셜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스킬 자체가 음, 이거 이 영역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심지어 나뿐만 아니라 우리 팀원들까지 가, 같이 되는 거라서, 그래서 스킬 쿨 타임이 한 삼십 초까지 줄어준다면 꽤나 괜찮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 더 줄어들면 더 좋죠. 근데 지금 스킬 쿨 타임 말고도 추가적으로 이게 한 영역에만 있다 보니까 좀 사용하는 방법에 있어가지고 조금 힘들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좀 들리네요. 자, 그 다음 Dark Undead. 근데 Dark Undead debuff 지속 시간은 음, 증가되면 좋죠. 어, 증가되면 좋은데 뭐 사실 뭐 그전에도 그렇게 불편한 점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보여주기식 패치이지 않은가, 어, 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다크 스턴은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그 스턴 적중률 상향이 아닌, 어, 물리판, 물리판정이, 물리평타 판정이 마법평타 판정으로 바뀌어준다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일반 스킬 다크 소울도 위에 다크 소울 어벤져와 마찬가지로 공허의 사역마 데미지 상향과 공허의 사역마 타겟팅 로직 변경. 요거가 일반 등급 스킬들의 이 케어는 왜 중요한 거냐면, 지금 사실 뭐 암흑기사 신섭이 열린 것도 아니고 이 일반 스킬을 지금 일반 유저들이 쓰기에는 좀 애매하죠. 대부분 다 영웅 스킬이나 전설 스킬이나 신화 스킬 다 갖고 계시니까 강화 스킬로 다 쓰실 거란 말이죠. 다크 소울 같은 경우도 어벤져로. 근데 이게 왜 나왔냐면 아마 리셋 캐릭 신경 써갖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아직까지도 검증되어 있는 클래스 중 리셋 가장 좋은 클래스는 뇌신으로 대두되고 있는데, 요 부분 다크 소울 어벤져와 그 다음에 다크 아머, 다크 가드의 케어로 인해 갖고 과연 암흑기사가 뇌신의 자리를 밀어내고, 어, 리세조차도 좋아질지 요거는 좀 알아봐야 된단 말이지. 왜냐면 다크소울과 다크소울 어벤져의 그 광역 범위 차이가 한 세 칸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나중에 리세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다크아머 최대 에이치피 상향인데요. 일단은 이 부분이 될 거다 해가지고 어제 우리 또 시청자 형님 중 한 분이 요 스샷을 보내주셨어요. 다크아머가 기존에는 어, 술자 레벨에 따라 에이치피 증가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어, 그 시청자 본주님께서 찍으신 다크아머는 에이치피가 사백오십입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오백 피까지 증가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이천십구 년 삼월 암흑기, 삼월 달에 암흑기사 출시 당시 출시할 때 암흑기사의 컨셉 갖고 나온 슬로건 자체가 최고의 체력, 제일 높은 피통, 이런 식의, 어, 광고가 좀 있, 이루어졌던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뭐 기사도다, 여러 가지 그런 클래스들의 리부트다 등등등 이루어지면서 어, 약간 좀 최고의 피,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어, 일단 광전사 나왔을 때 이미 최고의 피는 잃었고요. 광전사 스킬 중에서 피통 올려, 피통 올려주는 스킬이 천칠백 피인가? 그렇게 올려줘요. 기사 같은 경우는 팔백 피인가 칠백 피 올려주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지금 이거 꼴랑 오백 피 올려주는 거 저번 케어 됐을 때, 이번 리부트 말고 저번에 케어 됐을 때, 이거 제가 클체, 클체 암흑기사로 클체하고 나서 다크아머 피통 올려주는 거 보고 되게 실망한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최대 에이치피 상향이 이루어진다면 아마도 기존에 최대 오백 피까지 올라갔었던 부분이 한 천 피 정도는 줘야 되지 않을까, 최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생각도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크 가드 맨 마지막입니다. 다크 가드도 좀 찍어놨어요. 똑같은 분이 보내주셨고요. 기존에 이게 지금 사, 스킬 레벨이 사 렙이기 때문에 마방이 좀 높게 보입니다. 어, 삼, 사 렙을 찍게 되면 아마 스킬 강화로 팔, 마방 팔인가 올라갈 거예요. 삼 렙이 육이니까. 음, 그렇게 올라갈 건데, 어쨌든 마방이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번에 케어가 뭐냐면, 마방이랑은 상관없고, 기존에 있었던 에이씨 삼 방, 요게 상향이 됩니다. 어, 리셋 캐릭 조금 몸방 좋아지겠죠, 회피력. 자, 그 다음에 스킬 강화에 보면은 원래 마방만 올려줘요. 음, 근데 스킬 강화당 마방 플러스 물방까지도 올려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스킬 강화당 일 방씩만 올려줘도 성물까지 포함해갖고 사 렙일 경우 사 방이 올라갈 거고요. 그 다음에 물리방어력 에이씨 상향이라고 했는데 이게 일 방에서 삼 방 정도 상향이 될 거다라고 예상이 되어져요. 일 방만 해줘도 스킬 강화까지 해갖고 총 오 방이 상향이 되고요. 기본 물리방어력 에이씨 상향이 삼 방 정도 된다? 그럼 칠 방 정도가 올라가는 거지. 어, 요거는 좀 꿀딱지일 것 같죠? 어, 요거는 좀 달달할 것 같습니다. 다크가드. 어. 자, 그래가지고 오늘 일단 있었던 요 클래스 케어 여러 가지 스킬들 총 열두 가지 스킬이죠. 어, 열두 가지 스킬의 케어 상세 내역을 좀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어, 만족이 되시는지, 어, 아니면 아, 너무 오버밸런스다, 아, 너무 세진 거 아니냐 라시는 분들도 있다면 의견 남겨주시고, 아, 이 정도로는 부족하다, 반대로 이 정도는 더 부족하다, 더 해줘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의견 남겨주시고, 뭐 이 정도면 적당하다 어, 분들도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뭐 이거에 대한 경중의 차이를 제가 말씀드리기에는 앞서 말했듯이 좀 오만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근데 이게 상세 어, 상, 완전 상세 내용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수치 부분이 나와 있지 않단 말이야. 음, 그 수치 부분은 제가 어, 생방송이나 그리고 업로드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이렇게 케어된 부분들 어, 다 한번 확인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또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무편집본으로 진행이 되는 거다 보니까 약간 좀, 어, 제가 좀 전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거다 저는 믿고요. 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